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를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에 그것들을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11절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멘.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에 응답하신 주님께 감사 찬양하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나가 자신의 남편과 동침할 때 하나님께서 한나를 기억하셔서 한나가 임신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무엘상 1장 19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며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할 때 하늘 저 머리에서 팔짱만 끼고 그렇게 외면하는 분이 아니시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을 생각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된 노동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아 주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을 때 어떻게 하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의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나가 부르짖을 때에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나를 기억하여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문제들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들을 보시고 외면하는 분이 아니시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또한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한나는 하나님이 자신을 기억하시고 자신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자 한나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나는 자신이 서원한 대로 하나님이 사무엘을 주시자 사무엘을 하나님의 종으로 드리고 하나님께 나아가 감사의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이번 한 번만 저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면 제가 하나님을 잘 믿어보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다짐하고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뒤돌아서는 분들이 참 많이 있는데 한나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서원한 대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자 하나님께 나아가 감사의 찬양을 드리며 자신이 서원한 것처럼 하나님께 사무엘을 하나님의 종으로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나의 찬양에는 7번의 역전과 전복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한나의 그 찬양을 보면 정말 한나의 기도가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힘에 대한 전복입니다. 한나는 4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용사의 활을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라고 이렇게 찬양을 하면서 힘에 대한 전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PPT 그림 계속해서 띄워주십시오. 두 번째는 양식에 대한 전복입니다. 5절 말씀에 보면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주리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 찬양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손의 전복에 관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5절 하반부 말씀에 보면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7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낳은 자녀를 둔 자녀는 쇠약할 것을 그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는 생사의 전복에 관한 찬양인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시기도 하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는 빈부의 전복에 관한 찬양, 8절 하반부에는 명예의 전복에 관한 찬양, 이런 찬양을 통하여서 이 어두운 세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도래할 것을 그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나의 찬양 속에는 이렇게 뜻깊은 신학적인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한나가 활동했던 사사시대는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한 암울한 시대였는데, 한나는 이런 찬양을 통해서 다시 이 사사시대의 그 어두웠던 영적으로 죽어가고 타락했던 시대가 끝이 나고 새로운 질서가 도래하는 날이 오기를 그렇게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목적이 있었습니다. 파라오 체제에서 억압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합니까? 그 파라오의 압제에서 출애굽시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파라오의 압제에서 고통을 당합니다. 이 당시 애굽은 철저한 피라미드 체제여서 가장 밑바닥에 있는 히브리 노예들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신분이 상승할 수 없는 구조가 바로 피라미드 체제였습니다. 그런데 맨 위에 있는 파라오와 파라오의 권력을 떠받쳐주는 그의 신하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히브리 노예들의 그 노동력을 착취해서, 경제력을 착취해서 한평생 그게 편안하게 살아가는 구조가 바로 피라미드 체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파라오의 앞자리에서 구해낸 것은 애굽의 그 피라미드 체제를 전복시키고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서 행복하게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켰는데, 사사기에서 이런 피라미드 시스템이 다시 복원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14명의 사사들을 세워주셨는데 이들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대부분의 사사들이 애굽의 바로왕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일은 30명의 아들과 30개의 성읍을 소유합니다. 입산은 정략 결혼을 통해 30명의 자식을 얻습니다. 압돈은 40명의 아들과 30명의 손자를 두었는데 이들은 모두 나귀를 타고 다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압돈의 아들과 손자들 모두가 나귀를 타고 다녔다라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모두가 다 벤츠를 타고 그렇게 부유한 삶을 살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기드온은 어떻습니까? 기드온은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지만 기드온도 자기가 이제 승리를 하고 나서 아내를 많이 두어서 70명의 자식을 낳았습니다. 이렇게 사사들이 많은 성읍들과 아내를 두었다라는 것은 다시 애굽의 파라오처럼 왕처럼 군림하면서 사사시대의 그 피라미드 체제가 다시 복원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들의 이런 모습들은 사사기 시대에 다시 피라미드 체제가 복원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피라미드 체제를 전복시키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에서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오셨는데 다시 사사시대에 인간의 욕망들로 인하여서 그렇게 피라미드 체제가 복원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나는 이런 사사시대 가운데 이런 기존의 질서가 해체가 되어지고 새로운 질서가 도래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층부에서 힘과 양식을 가졌던 자들은 내려오고 하층부에서 없는 자들이 힘과 양식이 주어지는 그런 세상이 도래하기를 바라면서 한나는 그런 심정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가 감사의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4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한나가 하나님께 어떠한 찬양을 드렸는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들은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들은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계속 띄워주세요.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다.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아멘. 이렇게 한나의 찬양 속에는 영적으로 암울한 사사시대가 끝이 나고 새로운 질서가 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얼마나 암울하고 어둡습니까? 불의가 넘쳐나는 이 세상, 정의와 공의가 사라져버리고 사법체계가 무너져가는 이 현실을 바라보면서 교회가 아파하지 않는 것이라면, 기도하지 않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그런 교회들을 기뻐하시겠습니까? 기뻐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모여서 우리끼리 은혜를 받고 은혜로운 찬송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 교회가 기도하지 않는 것이라면, 침묵하고 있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어찌 그런 교회들을 기뻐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한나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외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하수처럼 강물처럼 흘러 넘치기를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몇몇 기득권을 가진 자들이 똘똘 뭉쳐서 이들을 위한 세상이 아니라 어느 누구라도 열심히 노력하고 땀 흘리면 평등하게 대우받는 그런 세상이 이 땅 가운데 찾아올 수 있도록 우리 교회들이 기도하지 않는 것이라면, 우리들끼리 교회에 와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기도가 응답되어져서 그것을 여기저기 떠돌고 다니는 것이라면 그런 것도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지만, 우리도 한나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이라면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진 것에 대해서 자랑하는 것보다 한나처럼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필요한 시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세상 가운데 교회로 불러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세상이 더 밝아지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고 우리의 사랑과 헌신을 통해 이웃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교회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한나가 기존의 세상이 전복되고 새로운 질서가 도래하기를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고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더 좋은 세상이 오기를 기도하면서 찬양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뉴스를 보면 얼마나 불의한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요즘에는 50억 클럽, 아들이 직장 생활을 했는데 퇴직금으로 50억을 받았다라는 그 소식이 접하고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면서 이 불의한 세상이 끝이 나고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그 정의와 그 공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언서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얼마나 말씀하시는지 모릅니다. 막 재판관들이 재판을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책망하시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예언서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오늘날 교회들이, 오늘날 우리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침묵만 하고 있는 것이라면, 그냥 우리들끼리 이 예배당에 모여서 은혜 받고 말씀으로 은혜 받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어찌 우리의 삶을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런 모습들은 기뻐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마음 아파하면서 기도하면서 한나처럼 그 기존의 그 타락했던 시대가 끝나고 다시 새로운 시대가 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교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한나는 하나님께서 의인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높여주실 것을 찬양하면서 여호와를 대적하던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을 그렇게 마지막으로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9절과 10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끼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한나는 하나님이 세우신 의인들을 통하여서 암울한 사사시대가 끝이 나기를 소망하면서 이제는 자신의 아들 사무엘을 통하여서 다시 새로운 시대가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은 사무엘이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라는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어두운 시대를 끝내시고 새로운 희망이 이스라엘 가운데 도래하기를 그렇게 한나가 바라고 있는 것처럼 우리들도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사사시대처럼 암울한 모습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을 남겨두신 것처럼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무릎 꿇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성경책만 갖고 매주 교회를 들락날락 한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고 여러분들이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시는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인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배우셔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둡다 할지라도, 불의가 넘쳐나는 세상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들을 남겨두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불의한 세상이 끝이 나고 우리의 그 신실한 삶을 통하여서 다시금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 가운데 남겨두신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어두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남겨두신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자리에 와서 기도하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그것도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지만 우리의 기도는 한나처럼 더 깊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나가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얼마나 자랑하고 싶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임신하지 못했던 나를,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여기저기 동네방네 다니면서 자랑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와서 이 사무엘을 통하여서 어두웠던 그 사사시대가 끝이 나고 새로운 시대가 도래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한나처럼 이 어두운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땅 가운데 남겨두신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이 땅 가운데서 잘 먹고 형통한 삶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불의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한 정의를 외칠 수 있는, 공의를 외칠 수 있는, 또한 우리의 신실한 삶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내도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다라는 그 사실을 잊지 말고 오늘도 여러분이 주어진 그 자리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그렇게 살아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두웠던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한나를 통하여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을 태어나게 하셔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어두운 세대를 끝나시고 다시 새로운 시대가 오기를 한나가 그렇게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이 어둡다 할지라도, 이 세상이 불의가 넘쳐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 땅 가운데 교회들로 남겨두신 그 이유는 우리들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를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께서 원하셔서 우리들을 이 땅 가운데 세워주셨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게 하시고 우리들의 신실한 삶을 통하여서 이 세상이 더 밝아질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나라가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하수처럼 강물처럼 넘쳐 흐를 수 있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그리고 세상에 무릎 꿇지 않는 교회들을 통하여서 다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한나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나를 생각하셔서 한나가 동침할 때 한나를 기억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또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돌보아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